주차장 자리 찜하기가 화제라서 소개해드릴게요. 팔월 이십사일 일요일 안양예술공원 근처 주차장에서 벌어진 상황인데요. 텃밭 일을 보려고 근처에 주차하려고 했는데 그늘진 좋은 자리에 박스가 놓여 있었다고 해요. 박스를 치우고 주차하려는 순간 옆에 있던 레이 차량에서 한 아줌마가 나오더니 지인이 마트 갔다가 오고 있으니 다른 곳에 주차하라는 거예요. 시비가 붙어서 경찰까지 불렀는데도 끝까지 자리를 안 비키겠다고 했다네요. 근데 여기서 더 어이없는 게 경찰이 상황을 정리하는 동안 제보자님의 아이가 창문을 내리고 설명을 하니까 자리 찜했던 아줌마가 아이한테 와서 라고 소리를 지른 거예요.
넌 조용히 하고 있어.
같이 온 여경이
저도 아이 키우는데 왜 아이한테 그래요?
라고 제지했고 결국 경찰이 박스를 치워주면서 먼저 온 차량이 그늘 자리에 주차할 수 있었다네요. 그런데 정작 이 아줌마 지인은 사십 분이나 지나서 도착했거든요. 오자마자
자리 맡아놨는데 저 사람들이 주차하고 경찰까지 왔어.
라고 하더래요. 진짜 뭐가 잘못된 건지 모르는 거죠. 아픈 사람들이 참 많다. 주차 빌런은 언제 사라질까요? 라는 댓글이 눈에 띄네요. 정말 뭐가 잘못된 건지를 모르니까 그런 거다. 머릿속에 뭐가 들었는지 모르겠다는 댓글들이 많은 추천을 받았네요. 결국 상식적인 선에서 해결됐지만 이런 일로 경찰까지 불러야 한다는 게 정말 안타깝네요. 공감하신다면 좋아요 부탁드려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